자, 지금부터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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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밤에 바람에 불러 옷을 기억내 처음 만난 너들이며 이편단신 노래 그별은 어디 가고 그별은 어디 가고 낙엽 두려운 남자 그녀의 당신의 이 바람에 걷기 나는 한 번이 그 품에 노래로 그 세월 하루같이 한방처럼 있는 목소리 어디서 일곱씩 노래 떠나는 아유리. 한밤이 지나면 돌아가라 물레야 동네방마저 물소리 가면 너만을 나요. 사랑이 기다리는 아이가고 기다려 그동안 노래 기다려도 오지 않는 이 시간이 돌아가는 거야.
못하려니 나이도 나이도 답이 되었나 당신 당신 돌아올지 모르고 지난 세월만 나가네. 아리아리 아라리요 한 시간 내 기다려도 소식이 없어 답이 되어 쌓여가는데 내 가슴에 불을 붙여 뭔지를 모르고 떠나간다. 아리랑 내게 오늘도 기다리는 아리랑 저녁. 아, 하나. 어, 하마님 감사합니다. 어, 어, 우리 채널 어디 있는 거야? 네. 카메라, 카메라만 떠도 놔, 놔두고 어디 갔어?
아니, 이걸 봐줘야지. 그걸 이걸 찍고 있네.
여기라. 자, 하나 더 갑시다. 음. 옛날 노래죠? 예, 옛. 예? 그래, 그래. 한 김에. 라라라라라라. 세상과 내 가슴 고연해 사랑 이어서 가슴이 아파도 오! 오! 아, 공범님, 공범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거 저 천원락 하나 주세요. 고사 노선에 앉으하다 내 님은 그리워 웃고 있느냐. 공자태에 비도는 안돼 그 모습이 쓸쓸하구나. 대면을 하루같이 저면을 하루같이 나 비행기 타며 날아가는 새 이제 와서 왜 끝났나 내 품에 안기어 고이 많은 서슬퍼서 돌아오거라.
고사노 속에 아직하다 내 그리워 울고 있느냐. 보자태 비도 없는 안개 그 모습이 쓸쓸하다. 백년을 하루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나의 짓하며 날아가는 새 이제 와서 내리 만나 그 품에 안기어 날개 벽 친구 이제 울어 오거라. 이제 와서 내리 만나 그 품에 안기어 나를 만나서 하늘을 날거라 차며 오, 네. 아무튼 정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자, 이 홍성 어, 처음으로 이 년 한 반 만에 어, 이제 난장에 나온 그런 난장에서 한번 공연을 해본 것 같습니다. 어, 또 답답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답답한 실내로 들어가서 또 이제 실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지만, 아, 제가 나와서 해보니까 정말 우리 각설이들은 이렇게 땅바닥에서 음, 여러분들 호흡 느껴가면서 어, 박수 소리 들어가면서 환호성 소리에 힘을 내면서 그렇게 공연하는 게 바로 우리 각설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머나.
감사합니다. 어, 왜 이렇게 말랐어. 아유. 해서 어. 자, 비록 저는 이제 예, 떠나지만 저만 떠나요. 저만. 어, 여기 예, 우리 향단이 예, 언니하고 저기 어, 어, 무대보 단장님서부터는 어, 이제 금토일, 예, 금토일을 맨날 하십니다. 맨날 하시니까 오셔서 좋은 구경들, 저 말고 다른 또 분들 못 들으신 분들 예, 노래 들으시면서 또 구경하시면서 그렇게 휴일을 또, 또 보내시는 것도 좋으실 거예요. 저는 이제 이 단계로 내려가서 조금 이제 풀리면 그때 다시 난장에 나와서 여러분과 함께 자, 신나게 한번, 음, 우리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에요. 뭐 휘대한 뭐 무한찬란한 무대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이 우리는 이 땅과 여러분만 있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게 저희 품바각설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쪼록 또 언제서 또 어, 만날 수도 있습니다. 어, 저희가 세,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하기 때문에 어, 버드리라는 면을 또 어디서인가를 또 보시게 될 겁니다. 어, 그럴 때는 더 멋진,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거 감사합니다. 엄마 그 수염 그냥 저 떠져버리고 싶다 진짜. 어떻게 수염이 저렇게 났냐. 아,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김포에서 그래서 가려면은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서 어, 아쉬움이 또 다음을 기다리게 하는 법입니다. 그죠? 어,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고, 아, 지금 이제 누구 이제 끝나는 건가요? 어, 자, 그러면 단장님 나오셔서 한 말씀 하셔야죠. 응, 그래도 추석 연휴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정말
식구들 다 나오세요.
예. 아, 정말 어, 개인적으로 어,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우, 별말씀을 다 하셨습니다.
예.
어.
왜냐면 또 첫 발을, 첫 걸음을 저희랑 함께 해갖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저도 사실 걱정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마, 많은 분들이 안 오실까봐 안 오실까봐 얼마나 미안해요. 내가 죄송하고 그래갖고 걱정했는데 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핫다니 품바님, 그리고 버드리 품바님, 어, 오늘 지금 이 시간이 막공이고요. 저희는, 저희는 계속합니다. 시월 말일까지 매주 금토일 하고 매주마다 이제 게스트분들을 함께 모셔서 함께 콜라보 공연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편안한 밤 되시고요. 둥근 보름달처럼 뜻하시는 모든 일 꼭 소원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